마라톤 선수가 보스턴 마라톤 결승선을 통과해 1등으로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 결승선 바로 앞에서 레이스에 합류했다는 사실이 전 세계에 알려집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한 축구 선수가 생방송 중 발끝으로 공을 슬쩍 건드리는 모습이 포착되어 경쟁보다는 코미디에 가까운 순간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부들은 잡은 물고기 안에 납추를 넣어 상금을 타내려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수백만 명이 지켜본 사건들입니다. 일부 선수들은 용서를 구하고 어떤 이들은 부인하며 심지어 몇몇은 자신의 속임수에 대해 자랑까지 합니다. 과연 사람들은 이기기 위해 어디까지 갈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페어플레이에 대한 관념을 송두리째 흔들게 될 테니까요. 1. 로지 루이즈. 로지 루이즈는 1980년 보스턴 마라톤에서 우승한 것으로 보였지만 부정행위로 인해 결국 타이틀을 박탈당하며 악명을 떨쳤습니다. 그녀는 2시간 31분 56초라는 기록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는데 이는 아마추어에게는 예상보다 훨씬 빠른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동료 선수들과 관중들은 그녀를 코스 내내 본 기억이 없다며 그녀가 완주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녀의 진술에는 여러 불일치가 있었고 몇몇 체크포인트에서는 기록조차 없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한 목격자는 그녀가 결승선에서 약 1.6km 떨어진 지점에서 레이스에 합류하는 것을 보았다고 증언하며 의심을 확정지었습니다. 추가적인 조사로 그녀의 부정행위가 일회성이 아니었음이 밝혀졌는데 1979년 뉴욕시 마라톤에서도 비슷한 비행으로 실격 처리된 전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보스턴 마라톤 관계자들은 그녀의 기록을 삭제하고 정당한 우승자인 제클린 가로에게 승리를 돌려주었습니다. 2. 토니 로모. 토니 로모는 댈러스 카우보이스에서 NFL 선수 생활을 전부 보낸 전 쿼터백입니다. 이스턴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미식축구 선수로 뛴 후 2003년 신인 자유계약 선수로 카우보이스에 합류했습니다. 언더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로모는 2006년 팀의 주전 쿼터백으로 성장했고 4차례나 프로볼에 선정되었습니다. 즉흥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유명한 로모는 때때로 노련한 경기 운영과 규칙을 위반하는 행위 사이의 경계를 넘나들었습니다. 2012년 필라델피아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그는 측정 전에 발끝으로 공을 앞으로 슬쩍 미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이 속임수는 너무 뻔해서 아무도 속지 않았고 페널티를 받지도 않았지만 작은 이득을 얻으려는 사소한 시도조차 항상 켜져 있는 TV 카메라에 포착된다는 가벼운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3. 줄리 밀러. 캐나다의 철인 3종 경기 선수인 줄리 밀러는 인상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015년 캐나다 휘슬러에서 열린 아이언맨 캐나다 대회에서 자신의 연령대 그룹에서 우승한 것으로 나타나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2013년 아이언맨 캐나다 대회와 2014년 중국 웨이하이에서 열린 ITU 장거리 철인 3종 경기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도 자신의 연령대 그룹 우승을 차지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경쟁 선수들은 휘슬러 코스에서 그녀를 본 적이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조사관들에 따르면 그녀의 타이밍 칩 데이터와 기록된 구간별 기록은 그녀가 전체 레이스를 완주하지 않았음을 시사했습니다. 검토 끝에 밀러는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부정행위를 부인하고 있지만 공식 결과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4. 메리언 존스. 메리언 존스는 미국 출신의 전 세계 육상 선수권 우승자이자 전 프로 농구 선수로 약물 스캔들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10대 시절부터 두 종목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였던 그녀는 1997년 아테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100m 우승을 차지하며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2000년 시드니 올림픽을 앞두고 존스는 출전하는 5개 종목 모두에서 금메달을 따겠다는 목표를 선언했습니다. 그녀는 결국 100m, 200m, 4x400m 계주에서 금메달 3개와 멀리뛰기, 4x100m 계주에서 동메달 2개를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그녀의 남편이었던 C. J. 헌터가 올림픽 전에 난드롤론 양성 반응을 보이면서 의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존스는 수년간 부정행위를 부인했지만 2007년 10월 경기력 향상 약물을 사용하고 연방 수사관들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그녀의 시드니 올림픽 메달 5개를 모두 박탈했고 2008년 1월 존스는 약물 사용과 수표 사기 계획에 연루된 것에 대해 거짓말을 한 혐의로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석방 후 그녀는 오프라 윈프리와 유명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은 메리언 존스의 업적이 그녀의 선수 경력을 몰락시킨 약물 스캔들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5. 제이콥 러년과 체이스 코민스키. 28,750달러, 한화로 약 3,900만 8천원의 상금이 걸린 낚시 대회에서 프로 낚시꾼 제이콥 러년과 체이스 코민스키는 2022년 9월 30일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서 열린 125 월아이 트레일 토너먼트에서 부정행위를 하다 적발되었습니다.
대회 디렉터인 제이슨 피셔는 그들이 잡은 물고기가 비정상적으로 무겁다고 의심했고, 물고기 배를 가르자 그 안에서 납추와 walleye 물고기 살점이 채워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분노한 경쟁자들이 소리치는 극적인 장면은 영상으로 촬영되었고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두 사람은 실격 처리되었고 이후 체포되었습니다. 2023년 3월 그들은 다른 혐의는 기각되는 조건으로 중범죄인 사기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10일의 징역형, 1년 반의 보호 관찰, 2,500달러, 한화로 약 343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고 낚시 면허는 3년간 정지되었습니다. 또한 코민스키의 10만 달러, 한화로 약 1억 3,720만 원 상당의 낚싯배도 몰수되었습니다. 이 스캔들은 경쟁 낚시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부정행위 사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6. 맥시멈 시큐리티. 2019년 켄터키 더비 제145회 경주는 경마 축제가 되었어야 했지만 논란으로 끝이 났습니다. 루이스 사에즈가 탄 맥시멈 시큐리티는 대부분의 경주에서 선두를 달리다 결승선을 통과해 1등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경주 감독관들은 맥시멈 시큐리티가 마지막 코너에서 바깥쪽으로 벗어나 워 오브 윌, 롱 레인지 토디, 보드 익스프레스 등 여러 다른 말들을 방해했다는 이의 제기를 검토했습니다. 오랜 심의 끝에 맥시멈 시큐리티는 실격 처리되어 19마리 중 17위로 기록되었고 승리는 플라비엔 프라트가 탄 컨트리 하우스에게 돌아갔습니다. 사에즈는 자신의 말이 관중의 소음에 놀랐다고 주장했지만 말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 이유로 나중에 15일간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켄터키 더비 역사상 1등으로 들어온 말이 방해 행위로 인해 실격 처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7. 히바우두 비토르 보르바 페헤이라. 위대한 브라질 축구선수 중 한 명으로 널리 알려진 히바우두는 2002년 월드컵 우승, 1999년 발롱도르 수상, 바르셀로나와 AC 밀란 등 명문 클럽에서의 활약을 포함하여 화려한 경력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많은 정상급 선수들처럼 그 역시 때때로 심판의 판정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접촉을 과장하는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2002년 피파 월드컵 브라질과 터키의 조별 리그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경기 종료를 몇 분 남겨두고 히바우두가 코너킥을 준비하자 터키 수비수 하칸 윈살이 좌절감에 공을 그에게 걷어찼습니다. 공은 히바우두의 다리를 맞았지만 그는 얼굴을 감싸쥐고 연극처럼 쓰러졌습니다.
이미 경고를 한 장 받은 윈살은 퇴장당했습니다. 피파는 나중에 이 사건을 재검토하고 연기, 시뮬레이션에 대한 벌금을 히바우두에게 부과하면서 이 사건은 축구에서 다이빙의 교과서적인 사례가 되었고, 세계적인 선수들조차 때로는 연극에 의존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8. 사이먼 다이슨. 2013년 상하이에서 열린 BMW 마스터스 대회에서 영국 골프 선수 사이먼 다이슨은 퍼팅 라인에 있는 스파이크 자국을 공으로 눌러 평평하게 만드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이는 규정 16대1A 위반이었습니다. 그는 규정에 따라 부과해야 하는 두 타 벌타를 추가하지 않고 잘못된 점수를 기입했기 때문에 대회에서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유럽 투어는 이 문제를 징계위원회에 회부했고, 위원회는 그에게 49,000달러, 한화로 약 6,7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고 18개월간의 보호 관찰 기간을 두는 2개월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다이슨은 사과했지만 우연한 실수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건은 청렴성과 자율적인 규칙 준수에 기반을 둔 골프라는 스포츠에서 사소해 보이는 위반 행위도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서 다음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세요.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 앞으로도 더 멋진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9. 드와이트 하워드. 드와이트 하워드는 운동 능력, 리바운드, 슛 블로킹 능력으로 유명한 프로 농구 선수입니다. 선수 경력 동안 그는 NBA 올스타에 8번 선정되었고 All-NBA 퍼스트팀에 5번 이름을 올렸으며 2009년부터 2011년까지 3년 연속 NBA 올해의 수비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전성기는 올랜도 매직에서 보냈고 2009년 NBA 결승전까지 팀을 이끌었지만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에게 패했습니다. 2016년 3월 휴스턴 로키츠 소속으로 애틀랜타 호크스와의 경기 중 하워드는 경기 중 손에 스티컴 스프레이를 뿌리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접착제 사용은 NBA 규정상 금지되어 있으므로 이는 위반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하워드는 벌금이나 출전 정지 징계를 받지 않았고, 이는 프로농구에서 규정 적용의 일관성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5살 알로시. 스포츠 코치들은 흔히 승부욕이 강하면서도 공정한 인물로 여겨지지만 2010년 뉴욕 제츠의 체력 및 컨디셔닝 코치였던 살 알로시는 극적인 방식으로 이러한 틀을 깼습니다. 12월 12일 마이애미 돌핀스와의 경기에서 알로시는 punt coverage를 위해 사이드라인을 따라 달리는 마이애미의 코너백 놀란 캐롤을 걸어 넘어뜨리기 위해 무릎을 내밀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알로시는 비활동 중인 제츠 선수들에게 사이드라인을 따라 벽을 만들어 상대 선수들을 방해하도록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제츠 구단은 그를 무기한 출전 정지시키고 25,000달러, 한화로 약 3,430만 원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그가 나중에 사과했지만 이미 손상은 입었고 알로시는 2011년 초 자신의 자리에서 사임했습니다. 이 사건은 스포츠맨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이 선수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코치들 역시 뜨거운 경쟁 속에서 선을 넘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11. 빈첸초 니발리. 2015년 부엘타 아 에스파냐에 참가한 이탈리아 사이클 선수 빈첸초 니발리는 2단계에서 충돌사고로 펠로톤, 선두 그룹에서 뒤처지면서 일찌감치 곤경에 처했습니다. 선두를 따라잡기 위해 니발리는 자신의 아스타나 팀 차량을 잡고 눈에 띄게 견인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장면은 TV 카메라에 명확하게 포착되었습니다. 잠깐의 sticky bottle 도움은 때때로 눈감아주기도 하지만 니발리의 견인 정도는 고의적인 행위임을 의심할 여지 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즉시 대회에서 실격 처리되었고 차량을 운전한 아스타나 스포츠 디렉터 알렉산더 셰페르도 추방되었습니다. 니발리는 나중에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지만 이 사건은 최고의 선수들조차 압박감 속에서 무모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극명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빈첸초 니발리의 실격이 정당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경기 당시의 압박감과 상황을 고려해 관계자들이 더 관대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12. 루이스 레스토. 1983년 6월 16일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루이스 레스토는 무패의 유망주 빌리 콜린스 주니어와 10라운드 경기를 펼쳤습니다. 콜린스는 공격을 받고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콜린스의 코너에 있던 그의 아버지가 레스토와 악수를 하면서 글러브에 무언가 이상이 있음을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글러브 안에 패딩이 제거되어 레스토에게 불법적이고 치명적인 이점을 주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뉴욕주 체육위원회는 레스토와 그의 트레이너 카를로스 파나마, 루이스를 평생 출전 정지시켰습니다. 1986년 그들은 폭행, 공모, 그리고 무기 불법 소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 2년 이상의 징역을 살았습니다. 레스토는 다시는 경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영구적인 눈 손상을 입은 콜린스는 다시는 복싱을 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고 1984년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사건은 부정행위가 링 밖에서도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복싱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스캔들 중 하나로 남게 되었습니다.
13. 조지 브렛. 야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에 대한 논쟁이 벌어질 때마다 조지 브렛의 이름은 항상 거론됩니다. 명예의 전당 경력과 함께 그는 야구 역사상 가장 유명한 논란 중 하나인 송진 타르 사건과 영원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1983년 7월 24일 브렛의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뉴욕 양키스와 양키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가졌습니다. 9회 초 브렛은 구스 고사지를 상대로 투런 홈런을 쳐서 로열스를 5대4로 앞서게 했습니다. 이때 양키스 감독 빌리 마틴은 브렛의 배트에 묻은 송진 타르가 MLB 규정상 허용된 18인치를 넘어섰다고 주장하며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심판들은 이의 제기를 받아들여 홈런을 무효로 하고 브렛에게 아웃을 선언하며 경기를 끝냈습니다. 브렛은 격노하며 더그아웃에서 뛰쳐나왔고 이 장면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로열스는 이에 항의했고 아메리칸 리그 회장인 리 맥페일은 나중에 배트는 불법이지만 타격은 유효하다고 판결하며 홈런을 복구시켰습니다. 25일 후 경기가 그 시점에서 재개되었을 때 캔자스시티는 5대4로 승리를 지켰습니다. 이 사건은 송진 타르 사건으로 알려지게 되었고 야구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는 논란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14. 디에고 마라도나. 1986년 6월 22일 멕시코시티의 에스타디오 아스테카에서 열린 아르헨티나와 잉글랜드의 피파 월드컵 8강전에서 51분 0대0인 상황에서 디에고 마라도나는 잉글랜드 골키퍼 피터 실튼 근처에서 공중볼을 향해 점프했습니다. 그는 왼손으로 공을 쳐서 골망 안으로 넣었습니다. 당시에는 비디오 판독이 없었기 때문에 잉글랜드 선수들의 격렬한 항의에도 불구하고 튀니지 심판 알리 빈 나세르는 그 골을 인정했습니다. 경기 후 마라도나는 마라도나의 머리로 조금, 그리고 신의 손으로 조금 골을 넣었다고 묘사했고 이 문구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불과 4분 뒤 그는 잉글랜드 선수 절반을 제치고 드리블하며 골을 넣었고 이 골은 나중에 피파의 세기의 골로 선정되었습니다. 악명 높은 신의 손과 그가 같은 경기에서 보여준 눈부신 단독골의 대비는 마라도나의 천재성 안에 공존했던 논란의 여지 있는 면과 뛰어난 면을 완벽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순간은 월드컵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사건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15. 휴스턴 애스트로스. 2017년 시즌과 2018년 일부 기간 동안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메이저리그 야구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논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9년 11월 전 애스트로스 투수 마이크 파이어스가 팀이 센터필드에 카메라 시스템을 사용해 투수에게 주는 포수들의 사인을 해독했다고 폭로하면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 신호들은 더그아웃에서 쓰레기통을 두드리는 이제는 유명해진 시스템을 통해 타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이 방식은 애스트로스 타자들이 곧 올 투구의 종류를 미리 알 수 있게 해주었고, 이는 타석에서의 역학을 바꾸었습니다. 이에 MLB는 헌법상 허용된 가장 큰 액수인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8억 6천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고 2020년과 2021년 팀의 1, 2라운드 드래프트 지명권을 박탈했습니다. 또한 리그는 제프 루나우 단장과 A. J. 힌치 감독에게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고, 이들은 나중에 애스트로스 구단에서 해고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애스트로스가 받은 징계가 사인 훔치기 스캔들의 규모에 합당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MLB가 팀과 선수들에게 더 강력한 처벌을 내렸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발견하려면 채널 구독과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16. 토냐 하딩. 미국 피겨스케이트 선수 토냐 하딩은 1994년 라이벌 낸시 캐리건에 대한 공격과 연루되면서 악명을 얻었습니다. 하딩의 전 남편 제프 길룰리와 그녀의 경호원 숀 에카트는 디트로이트에서 열린 미국 피겨 스케이팅 선수권 대회전에 캐리건을 폭행하도록 계획했습니다. 1월 6일 코보 아레나에서의 연습 도중 캐리건은 무릎을 공격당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딩이 연루 사실을 부인했지만 나중에는 공격이 발생한 후 은폐를 도왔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은 언론의 광적인 취재와 하딩의 경력 및 개인 생활에 대한 집중적인 조사를 촉발했습니다. 그녀는 기소 방해 공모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고 보호 관찰, 사회봉사, 그리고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1994년 6월 미국 피겨 스케이팅 협회는 그녀를 평생 출전 금지시키면서 사실상 그녀의 선수 경력을 끝내고 명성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혔습니다. 이 공격은 스포츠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스캔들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17. 벤 존슨. 벤 존슨은 1988년 서울 올림픽에서 100m 우승과 9.79초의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캐나다 스프린터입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뒤 경기 후 약물 검사에서 단백동화 스테로이드인 스타노졸롤이 검출되면서 그의 승리는 스캔들로 전락했습니다. 존슨은 금메달과 세계 신기록을 박탈당했고 2년간의 출전 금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스포츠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그의 명성을 훼손했으며 약물 복용, 페어플레이, 그리고 육상 경기의 진정성에 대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존슨은 1991년 경기에 복귀했지만 예전의 지배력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1993년 그는 다시 약물 양성 반응을 보였고 평생 출전 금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의 몰락은 스포츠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어 더 엄격한 반도핑 정책을 촉발하고 국제 경쟁에서 경기력 향상 약물이 어떻게 인식되는지 재정립하게 했습니다. 18. 클린트 보이어. 나스카 드라이버 클린트 보이어는 화려한 경력을 누렸지만 2013년 그는 스포츠계의 가장 큰 논란 중 하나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9월 7일 리치몬드 국제 경기장에서 열린 페더레이트 오토 파츠 400에서 보이어는 7바퀴를 남기고 스핀하며 경고 상황을 발생시켰습니다. 스핀의 타이밍은 그의 마이클 월트립 레이싱 팀 동료 마틴 트루엑스 주니어가 스프린트 컵을 위한 체이스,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순위를 뒤바꾸었습니다. 보이어는 고의적인 스핀을 부인했지만 무전 통신은 그 반대를 강력히 시사했습니다. 나스카는 조사에 착수하여 마이클 월트립 레이싱의 30만 달러, 한화로 약 4억 1천만 원의 벌금과 보이어, 트루엑스 주니어, 브라이언 비커스 3명의 드라이버에게 각각 50점 감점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트루엑스는 체이스에서 제외되었고 라이언 뉴먼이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리치몬드 스핀 스캔들은 나스카에서 팀의 전술이 어떻게 조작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현대의 경주 모니터링이 그러한 계획을 숨기기 얼마나 어렵게 만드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19. 알렉스 로드리게스. 에이로드라고도 불리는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시애틀 매리너스, 텍사스 레인저스, 뉴욕 양키스에서 뛰었던 전 메이저리그 야구 스타입니다. 그의 시대에 가장 재능 있는 선수 중 한 명으로 여겨졌지만 그의 경력은 논란으로 얼룩져 있기도 합니다.
2009년 로드리게스는 2001년부터 2003년까지 레인저스 시절에 경기력 향상 약물을 사용했음을 인정하며 당시 기록적인 2억 5,200만 달러, 한화로 약 3,455억 원의 계약을 정당화하기 위한 압박 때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2013년 그는 현재는 사라진 플로리다의 한 병원에서 금지된 약물을 획득했다는 사실이 드러난 바이오제네시스 스캔들에 연루되었습니다. 오랜 항소 끝에 로드리게스는 2014년 전체 시즌 출전 정지를 당했는데, 이는 당시 MLB 역사상 최장 기간의 약물 관련 출전 정지였습니다. 경기장 밖에서는 마돈나와 캐머런 디아즈와 같은 유명인들과의 관계로 타블로이드지의 주목을 받았고 불법 포커 게임과 관련이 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그의 엄청난 양키스 계약과 부진했던 기간이 합쳐져 그가 투자 가치가 있었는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로드리게스의 경력은 경기력 향상 약물 사용이 명예의 전당급 업적조차 어떻게 가려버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적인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20. 마크 슐러스. NFL 가드 마크 슐러스는 그의 강인함뿐만 아니라 리그 역사상 가장 특이한 부정행위 논란 중 하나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1998년 11월 16일 덴버 브롱코스와 오클랜드 레이더스의 Monday Night Football 경기 도중 심판들은 몇몇 브롱코스 라인맨들이 비정상적으로 미끄럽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불만이 제기된 후 슐러스는 경기장에서 나와 미끈거리는 물질을 닦아내라는 지시를 받았는데 나중에 그 물질은 바셀린으로 밝혀졌습니다. 슐러스는 팀 동료인 브라이언 하비브, 게리 짐머맨과 함께 NFL로부터 5,000달러, 한화로 약 686만 원의 벌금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기억에 남게 한 것은 슐러스의 뻔뻔함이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 전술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며 부정직하기보다는 창의적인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기술적으로는 규칙에 어긋나는 특정 형태의 노련한 경기 운영도 스포츠 문화의 일부로 여겨지며 종종 묵인되었던 프로 미식축구의 다른 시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스포츠 부정행위의 스캔들 세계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라톤 지름길부터 속임수를 쓴 낚시까지 이 20명의 선수들은 불공정한 이점을 얻으려는 유혹이 모든 수준의 경쟁에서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특히 이 사건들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관련된 선수들이 현대 사회에서는 카메라가 어디에나 있고 아무것도 오랫동안 숨겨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은 듯했다는 것입니다. 이 부정행위자들 중 일부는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고 다른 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고집했으며 몇몇은 규칙을 어긴 자신들의 창의성에 대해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이 부정행위 사건들 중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이 선수들 중 일부는 더 가혹한 처벌을 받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들의 결과가 적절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프로든 아마추어든 스포츠에서 부정행위를 목격한 적이 있으신가요? 화면에 뜨고 있는 다른 멋진 콘텐츠들도 확인해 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스포츠 스캔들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이 즐거우셨다면 스포츠계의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위해 구독해주시고 알림 버튼을 눌러서 저희의 최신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